자, 14번 문제입니다. 유리함수 x분의 3의, 그죠? 여기 있죠? 이거의 그래프 위에 점 A에서 XY축에 각각 평행한 선을 그어서 또 다른 유리함수인 x분의 k, k가 3보다 크다. 그러니까 이렇게 바깥쪽에 멀어져 있겠죠. 이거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각각 B하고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가 4일 때 BC 제곱의 값의 최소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첫 번째 이제 시작점은 여기 A점이죠. 그쵸? 그래서 보시면 이 y equal x분의 3이라는 거 위에 A에서 x축과 y축의 평행선을 그어서 이와 같은 유리함수와의 교점을 이렇게 두 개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요 놈의 넓이를 우리가 얼마라고 4가 되도록 하는, 그죠? 점 A가 맞나 봅니다. 그렇겠죠? 많을 때 이 BC가 계속 바뀔 텐데 BC 제곱의 값의 최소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이 문제는 스타트를 어떻게 끊을까요? 좌표로 스타트를 하겠죠. 그래서 점 A를 편의상 A, A분의 3이라고 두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. 이걸 이렇게 주게 되면 C의 좌표가 어떻게 될까요? 요 위에 있고 얘와 이렇게 평행하게 올라갔으니까 X좌표가 같죠. 그래서 A, A분의 K가 되겠고, 여기서 우리가 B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? 점 B는 이렇게 보시면 Y가 같죠. 즉 Y 값이 A분의 3이 돼야 되니까 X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? 그쵸? 3분의 KA, 그죠? A분의 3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요놈의 넓이가 우리 4라는 힌트를 빼기 위해서 우리가 선분 AB의 길이하고 선분 AC의 길이를 한번 구해 볼 텐데, 먼저 AC가 보시다시피 Y의 차가 되겠죠. X가 같으니까. 그래서 A분의 K에서 누구? A분의 3을 빼죠. 그러면 K-3에 A분의 1이 될 거고, X는 요 AB에 대해서 이게 Y가 같으니까 X끼리 빼겠죠. 그래서 요 친구하고 요 친구를 뺄 겁니다. 그래서 선분 AB의 길이가 3분의 KA에서 A를 빼면 우리가 3분의 1A로 묶으면 K 빼기 3이 되겠죠. 따라서 이렇게 두 개의 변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삼각형 ABC에 우리가 넓이를 계산을 해봅시다. 이게 2분의 1에 AB하고 AC가 되니까 3분의 1A에 K 빼기 3에 K 빼기 3 곱하기 A분의 1이니까 A가 사라지네. 따라서 6분의 1에 K 빼기 3의 제곱인데 이 값이 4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했어요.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K 빼기 3의 제곱은 얼마입니까? 24가 되겠죠.
그렇죠? 따라서 k 값은 어떻게 돼요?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4인데 사실 k가 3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요거만 되겠죠? 따라서 이놈은 3 플러스 2 루트 6이 k 값이 되겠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BC 제곱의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어차피 B하고 C의 좌표가 주어져 있으니까 BC 제곱을 한번 구해보면 빼서 제곱인 거 알죠? X끼리 이렇게 빼면 3분의 KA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빼면 얼마? A분의 3 빼기 또 A분의 K의 이렇게 제곱이죠. 자, 요거를 우리 A로 묶을 수 있겠죠. 그죠? 그리고 3분의 1 또 묶어냅시다. 그러면 얼마? 9분의 A 제곱에 K 빼기 3의 제곱이 될 거고, 이 친구도 얼마로? A분의 1로 묶으면 제곱 받고 이렇게 나오겠지요. 그리고 남는 게 또 K 빼기 3의 제곱이죠. 근데 우리가 K를 이렇게 줬으니까 여기 둘 다에 있는 K 빼기 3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? 24가 되겠죠. 자, 여기 24니까 요 식이 둘 다 24로 묶어냅니다. 그러면 앞은 9분의 a 제곱이고 뒤는 a 제곱분의 1이니까 요 뒷부분이 딱 누가 봐도 곱해서 사라지는 전형적인 산술기하 평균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따라서 이 부분은, 그죠? 산술기하를 쓰게 되면 크거나 같다 2 곱하기 9분의 a제곱, 그 다음에 a제곱분의 1의 곱의 루트, 그럼 이거 3분의 2가 되겠네요. 따라서 요 놈의 값은 여기다 3분의 2를 대입을 하게 되면 24 곱하기 3분의 2가 되니까 약분하고 8이니까 16이죠. 따라서 우리가 BC의 제곱이 16 이상이 나오니까 BC 제곱의 최소는 얼마? 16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자, 15번 문제입니다. 아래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에 대해서 점 P가 A에서 출발해서 C까지, 이렇게 C까지, 그죠? 화살표 방향으로, 그죠? 정삼각형의 변을 따라 움직였을 때 점 P가 A에서부터 움직인 거리를 X라고 하고, 그럼 여기서 C까지 가니까 한 변이 1이니까 2보다 작겠죠. 그래서 이렇게 범위가 거리 X가 0하고 2 사이일 때 삼각형 APC의 넓이를 fx라고 할 때 그 fx로 만들어진 이런 합성함수 값이 64분의 3이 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 문제는 사전에 검토를 했을 때 상당히 어렵고 풀이가 길어요. 좀 복잡한데 첫 번째 우리가 fx부터 구해야 될 거고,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이렇게 합성함수를 한 게 64분의 3이 되는 모든, 그죠? a의 값을 구하는데 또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
우선 첫 번째 이 fx를 구할 건데요. 이 fx는 결국 점 P의 위치가 여기 보시다시피 선분 AB 위에 올 때랑 그 다음에 선분 BC 위에 올 때 두 가지 상황이 조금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 점 P가 AB 위에 올 때, 즉 첫 번째 점 P가 어디 위에? 선분 AB 위에 올 때 fx를 먼저 구할 거고, 두 번째 이제 점 P가 선분 BC 위에 올 때 또 fx를 한번 구해 볼 거예요. 먼저 점 P가 AB 위에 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동 거리 x가 이거잖아, 그치? 이 x가 어떻게 됩니까? 0에서 1까지일 때죠. 그래야지만 얘가 요 위에 오죠. 그럼 이때 이 삼각형 APC, 요 삼각형 APC의 넓이, 그렇죠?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뭐로 두기로 했어요? fx로 두기로 했죠? 이 fx는 어떻게 됩니까? 요 거리가 x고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요 각이 항상 얼마가 될까요? 예, 60도죠. 그쵸? 이게 항상 60도니까 이렇게 이 한 변의 길이 1은 고정이고 끼인 각이 여기가 60도니까 요 놈은 2분의 1 곱하기 두 변, 두 변의 곱 곱하기 끼인 각이 얼마? 사인이죠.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앞에 2분의 1을 곱하면 4분의 루트 3x가 fx가 되겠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상황이죠. 점 P가 어디 위에 올 때? BC 위에 올 때입니다. 이때는 1에서부터 x가 얼마? 2까지죠. 1에서부터 2까지 사이일 때죠. 즉 한번 잡아보면 예를 들어 P가 이렇게 올 때입니다. 그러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는 요렇게 삼각형이 요렇게 생기죠. 그랬을 때 요 놈의 넓이 fx는 어떻게 구할까 하는 거예요. 그쵸? 이때 이 fx는 마찬가지로 요 각이 항상 60도이고 요 밑변인 AC가 1로 고정이니까 우리가 이 CP의 길이, 요 친구가 얼마인지만 정확히 알면 돼요. CP의 길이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 x라는 것의 정의가 A에서 출발해서 B 찍고 이렇게 P까지 온 요 거리, 즉 여기서 요 빨강과 요 노란색 그 BP의 일부이죠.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? 이 전체 길이에서 이 P가 이동한 요 부분을 빼야 돼요. 그렇죠. 즉 전체라는 건 전체가 2예요. 그런데 P가 이렇게 빨강색하고 노란색 일부만큼 왔죠. 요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했잖아요. 그죠? 요거를 빼면 CP가 남죠. 이해되세요? 따라서 이 CP의 길이라는 것은 AB하고 BC의 합인 2에서 점 P가 이동한 거리인 X를 뺄 거예요. 그 X가 바로 AB하고 여기서 BP까지를 빼죠. 그러면 남는 게 CP가 되겠죠.
따라서 이 fx는 CP의 길이가 2-x고 다른 변의 길이는 1이고, 그죠? 2-x 1이고 그 다음 끼인각이 얼마? 60도가 되죠. 그러면 이게 4분의 루트 3x, 4분의 루트 3 하고 2-x죠. 따라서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x 플러스 2분의 루트 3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이렇게 fx를 구간별로 구했어요. 한번 정리를 해보면 fx는 결국 4분의 루트 3x, 이때 x는 0에서 어떻게 돼요? 1까지고요. 두 번째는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x 더하기 2분의 루트 3, 이거는 1에서 어떻게 됩니까? 2 사이가 되겠지요. 자, 이렇게 이제 fx를 정리를 해봤고, 우리가 이거를 수식적으로 보지 말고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그 특성을 한번 보자라고 했었잖아. 이 fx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fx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축을 잡고 가이드가 되는 보조선을 몇 가지를 그었어요. 0하고 1 사이에서는 이런 그림이 나오죠. 그쵸? 그 다음에 1하고 2 사이에서는 요 점을 지나고, 뭐 넣어보면 알겠지만 요 점을 지나고 2,0을 지나니까 이렇게 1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인 그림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합성함수의 그림을 그릴 텐데, 요 그림을 그려보면 알겠지만 이놈의 특징은 이 들어오는 값이 1일 때 이게 다 꺾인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요 합성함수의 그림도 이 f가 그림을 그리고 이 f가 어떤 값에 따라서 움직이냐면 이 fx의 값에 따라 움직이는데, 여기서 우리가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이 fx는요 0에서 어떻게 됩니까? 커야지 얼마? 4분의 루트 3, 1보다 한참 작은 값이에요. 즉, 요 합성함수의 그림이 조금 특이한 게 이 fx가 1을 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밖에 있는 이 f는 들어오는 게 이게 1보다 작으니까 요 함수만 딱 따르게 돼요. 요 함수만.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들어오는 친구를 4분의 루트 3 fx, 즉 요게 들어왔고 요게 0하고 1 사이에요. 왜냐하면 최대값이 4분의 루트 3밖에 안 되니까. 그러면은 이 f는 들어오는 거에 4분의 루트 3만 곱하니까 이렇게 딱 바뀌어버려요. 요거를 빠르게 좀 인지를 하시면 쉽게 풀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합성함수를 취해봤자 이게 4분의 루트 3 fx가 되고, 그럼 이게 이제 64분의 3이 되는 거를 푸는 거니까 결국은 fx가 16분의 2항에서, 그죠? 이렇게 나누기를 하면 16분의 루트 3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럼 이제 fx가 이게 되는 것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fx는 우리 위에 적었다시피 4분의 루트 3x 또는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x 더하기 2분의 루트 3, 요거 두 번을 풀 거고, 첫 번째 거는 x가 0하고 1 사이고 두 번째 거는 x가 1하고 2 사이여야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 첫 번째 거부터 풀어보면 16분의 루트 3이 4분의 루트 3x니까 요걸 풀면은 x가 얼마? 4분의 1이고 이 4분의 1은 앞서 말했다시피 0하고 1 사이라는 범위를 만족을 하죠.
그 다음 두 번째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x 플러스 2분의 루트 3이 16분의 루트 3이 되는 x를 구해 볼 겁니다. 요거를 우리가 암산으로 구해보면 4분의 7이 나오네요. 그럼 요 x 역시 요 1하고 2 사이를 만족하니까 답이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두 개만 딱 나오게 돼요. 따라서 이것이 a의 값 두 개 4분의 1과 4분의 7이라서 이거를 곱한 값은 a의 곱은 얼마입니까? 16분의 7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많이 어렵기 때문에 1등급 정도 노리는 친구 아니면은 빨리 버리는 게 더 좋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.